새로운 제품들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. 아리오 선풍기, 드롱기 커피머신, 오락실 게임기를 리뷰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세련된 미드나이트 샌드 디자인의 아리오 에어뷰 무선 선풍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시원한 바람은 기본, 탁상용으로 공간 활용도 높고 오십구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가격 부담까지 덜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꿉꿉함은 이제 안녕. 이십엘 대용량 신일 제습기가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이십사만 구천 원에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 지금 바로 기회를 잡고 시원한 여름을 맞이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드롱기 아이코나 반자동 커피머신으로 특별한 커피 경험을 시작하세요. 삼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멋진 커피메이커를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대우 세탁기 먼지 걱정 이제 끝. 강력한 매직 필터로 깨끗함을 유지하세요. 꼼꼼한 먼지 제거로 쾌적한 세탁을 도와줍니다. 지금 바로 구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추억을 소환하는 프리라이프 무선 레트로 미니 오락실 게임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만개의 게임과 삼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, 티비 연결까지 지금 바로 오십일 퍼센트 할인.